자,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공포 탈출맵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시작하자.
벌써?
응. 있었다. 그 여자아이의 오빠는 서러움과 방치자들에 대한 복수심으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직접 그 병원을 찾아갔다. 와우.
응. 버틀이다.
그저 신전이다. 누가 봐도 병원인데 이거? 들어가자.
어?
유일한 횃불이요? 음...
뭐지 이거? 게시판.
공용 화장실 거울이 깨졌다고요?
젤리.
공용 화장실이 어디?
알고 보니까 화장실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열쇠?
피가 있는데? 무서운데?
아니, 괜찮아.
아이고.
우리 할 바 아닌데 뭐. 아이.
어, 아이고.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어, 뭐야 이거 책.
뭔데, 뭔 책이야? 이백이 호 환자 아버지가 오셔서 따님 병명 물어봐도 절대로 대답하지 마세요. 제 말 듣고 병명을 말한다면 당신도 해고입니다. 환자 수술 잘못한 게 원장이 제 탓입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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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야지, 여기 가야지.
진짜로 갈 거야 저기?
가야지, 열쇠가 없는데. 열쇠, 여기 적상.
어? 여기 누구 살고 있다.
어, 귀신인가?
왜 띄어쓰기 해놓은 건지는. 하하.
응? 야, 정말 아무것도 없다, 야. 이, 어, 응?
야, 여기서 귀신 나왔다고 방금.
나도 봐야 되는데.
어? 지하 장례식장 열쇠.
네.
점검 중.
점검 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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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기요! 저는요! 저기요!
어?
오류? 갑자기 나 엎드려졌는데 뭐냐? 아, 엎드려진 게 귀신 때문이었, 뭐, 여기 내려가지네.
음, 장례식장.
아, 여기가 정신.
아, 장례식장 열쇠 있잖아.
어, 영환씨. 가자. 영환씨, 관계자의 출입금지. 우리 관계자야.
어?
뭐야? 어?
일단 여기로 가볼까, 그럼?
여기는 이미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좋은 거 보면. 내가 가볼게.
가봐.
히야, 어? 이 층 병, 그 열 시.
뭔데?
병동 열.
이 층 병무? 이 층 여기야. 그래, 우리 횃불을 안 들면 돼.
아, 오케이. 그러면은, 걸어가자.
그래.
앞장서.
진료실 가자. 여기서 귀신 나올 것 같아.
너가 앞장서. A 병동 열쇠.
A 병동 열쇠? 여기가 A 병동인가?
무섭다. A 병동 맞아?
몰라?
아.
수술실 열쇠.
음. 변명이 밝혀지지 않았다.
이게 왜 열려있지? 야, 저기도 누가 봐도 귀신 아니야?
어, 봉안동 열쇠와 책이 있어.
수술일지. 김뭐뭐 간호사님. 이백이 호 병동인 지연이 수술 사유 같은 건 관계자 비밀리에 은폐했으니 발설하지 마세요. 수술이 잠, 잘못된 건 저희 탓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양탄자 깬 게 그렇게 잘못이야?
숨어! 이게 왜 열려있지? 우리 한 바퀴 삥 돌았구나. 우리 봉안동 가야 돼.
뭔 소리야?
너 어디 있는데?
나 시작하는데. 봉안 당인, 단인데, 단? 당? 이거, 이거, 이거 오타 아님?
올라가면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차라리 화이트데이라 그러지 그랬냐?
여기 있다. 마지막 탈출구 열쇠. 가자. 일 층에 탈출구가 어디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laughs> 당신은
당신은 이 폐병을 끄치고 안목에서 탈출했습니다. 당신은 여태껏 오로지 탈출만을 위한 사투를 해왔을 것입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네.
이런 의지는 영원토록 기억될 것입니다. 바이.
바이.